자, 그 다음에는 면접 준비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면접 준비물도 사실 비슷한데요. 먼저 면접을 준비를 하시려면요. 첫 번째로 면접책이 필요합니다. 가끔 이제 면접책을 꼭 구매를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던데요. 개인적으로는 책을 한 권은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뭐 도서관에 가서 빌려 오실 수도 있고요. 과사에 가서 빌려 오실 수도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뭔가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준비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무슨 책이 됐든지 좋아요. 어떤 책이든지 간에 막 이 책을 안 봐서 떨어졌다 이런 거는 한 번도 못 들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스타일의 책을 구매를 하셔서요. 그걸 토대로 해서 기본적인 틀을 마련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면접책을 구매를 하셔서 혼자서 따로 공부를 하시는 거를 반드시 반드시 꼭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면접책은 보통 이제 기출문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될지 모범 답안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토대로 본인만의 답안 스타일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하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본인이 지원을 했던, 응시를 해서 시험을 봤던 시도의 시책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교육 정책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각 시, 도 교육청 홈페이지에 가면요. 뭐 주요 업무 계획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주요 정책, 교육 정책 이런 식으로 해서 자료가 있을 거예요. 만약에 없다면은 작년 거를 참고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막 일 년 사이에 크게 정권이 바뀌지 않는 이상 이제 크게 바뀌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걸 다운받으셔서 보시면 되고요. 만약 이걸 찾기가 힘드시면은, 어, 한마음교사 커뮤니티에 검색을 해보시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운을 받으셔서 프린트를 하시거나 뭐 피디에프 파일로 해서 패드로 보시거나 하시면서 요거를 요약 암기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네, 그러고요. 그 다음에 역시 세 번째 준비물로는 마찬가지로 요걸 촬영할 수 있는 기기가 필요합니다. 근데 면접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업 실연은 전체적으로 십오 분, 이십 분이잖아요. 근데 면접은 답안을 할 때 한 개의 답안을, 답변을 할 때 시간 체크가 중요하기 때문에 기왕이면은 기기가 두 개가 있으면 좋아요. 그러니까 하나는 촬영을 하고 하나는 시간을 재고, 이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스탑워치가 있으신 분은 스탑워치를 사용해서 내가 답안을 할 때 몇 분 몇 초가 걸리는지를 일일이 체크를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뭐 핸드폰이 공기가 있다 하시면은 하나는 녹음하면서 시간을 재고 하나는 이제 촬영을 하고, 이것도 굉-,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면접도 역시 스터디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네 번째 준비물이 되겠죠. 그래서 스터디를 통해서 서로 피드백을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서로 답안을 공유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본인 스타일의 답안만을 생각하다 보면은 이 생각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가장 전형적으로 이제 준비할 수 있는 게 장학금을 공부 잘하는 애를 줄 것인가, 집안 형편이 어려운 친구를 줄 것인가, 아니면은 학교 생활을 모범적으로 하는 친구를 줄 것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하거든요. 근데 정해진 정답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답, 답변으로 이야기를 할 때 어떻게 하면은 시책을 넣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답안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요거는 추천을 꼭꼭 드립니다. 근데 또 이게 면접 스터디가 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조금 그만큼 더 많이 분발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렇게 준비물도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동영상으로 또 빨리 넘어가겠습니다.